Makes you wonder.
안녕하세요. 네, 꽃순나입니다. 오늘은 로즈마리 삽목을 한번 해보려고 지금 파파야 나무 아래서 자라고 있는 로즈마리를 찾아왔습니다. 지금 삽수를 채취해 볼게요. 가위는 소독된 가위를 사용해 주세요. 새 상토에 물을 충분히 적셔줍니다. 그리고 로즈마리를 꽂아줄게요. 로즈마리 삽목용은 목질화가 된 로즈마리 잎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로즈마리는 물꽂이를 해도 삽목이 잘 되기 때문에 물에 꽂아 두셔도 괜찮아요. 그리고 흙이 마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이번에는 로즈마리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. 로즈마리 두 개를 준비했고요. 이제 구멍을 막아줄 그물망입니다. 그물망을 넣고 흙을 채워줄게요. 적당히 채운 뒤 화분을 눌러주면서 로즈마리를 쉽게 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뿌리가 너무 엉켜 있다면 뿌리 정리를 좀 해주어야 하는데요. 살살 뿌리를 털어내서 새로운 흙과 잘 어울릴 수 있도록 뿌리 정리를 해줍니다. 이제 다른 로즈마리도 똑같이 화분을 눌러서 빼주고요. 뿌리 정리를 해볼게요.
이제 로즈마리를 화분에 놓고 높이를 한번 괜찮은지 본 다음에 나머지 공간을 또 새 흙으로 채워줄게요. 이 흙은 너무 꾹꾹 누르진 마시고 그냥 흙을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살살 채워주세요. 자, 분갈이 완성! 분갈이를 한 다음에는 바로 물을 한번 주셔가지고 뿌리와 흙이 잘 밀착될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합니다. 물을 충분히 줄게요. 로즈마리는 햇빛을 좋아하고 통풍이 중요하기 때문에 해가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어주세요.